대부분은 매부리가 있으면서 뼈가 자라면서 코끝이 떨어져서 화살코가 나타나긴 하는데 간혹 매부리 없이 화살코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개인적인 노하우긴 하지만 비법을 공개 안 했지만 지금 공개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환자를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성형외과 전문의 김한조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화살코에 관련된 내용이 되겠는데요. 사실은 화살코는 매부리코와 같이 연관돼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대부분은 매부리가 있으면서 뼈가 자라면서 코끝이 떨어져서 화살코가 나타나긴 하는데 간혹 매부리 없이 화살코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은 매부리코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여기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매부리코 관련 영상을 먼저 보시고 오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화살코라는 걸 이해를 하려면 코를 구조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하얀색은 코뼈가 되고요. 이 핑크색이 연골입니다. 양쪽 upper lateral이라고 하는 오른쪽 왼쪽 연골, 로워 레터럴 아래쪽 연골 두 개, 그 다음에 가운데 우리 코 칸막이 비중격 이렇게 5개 연골이 있습니다. 화살코의 원인 중 하나는 뭐냐면 이 비중격 자체가 굉장히 길게 늘어져 있어요. 이게 늘어져서 화살코가 생기는 거죠. 그런 경우에 화살코는 이 비중격 아래쪽을 잘라줘야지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비중격을 잘라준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아래 연골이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비중격 하방을 잘라주면서 위쪽으로 고정시켜서 붙여줘야 되겠죠. 이런 방법으로 화살코를 해결을 하게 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비중격 자체 길이는 괜찮은데 아래 날개 연골이 위에서 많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기둥을 세워서 올려서 아래 날개 연골이 위 날개 연골보다 올라가게끔 만들어줘야 곡선이 생기면서 처진 코가 올라가게 되겠죠. 마지막 한 가지 경우는 뭐냐? 아래 날개 연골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안쪽에는 depressor septi nasi라고 하는 당김 근육이 있습니다. 아신지 모르겠지만 화살코 있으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평상시에도 코끝이 좀 처져 있는데 웃을 때는 더 처지면서 퍼져요. 그게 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요 근육 자체가 아래로 당기는 힘이 강한 경우에는 화살코가 생기는 경우가 더 강해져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술을 할 때는 depressor septi nasi를 이 아래쪽 연골에서 박리시켜서 끊어주면서 좀 지져줘야 다시 재발을 안 하게 되죠. 여기서 연관져서 또 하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코끝이 떨어지느냐 안 떨어지느냐 연골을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비중격 귀연골, 요것도 영상이 있습니다. 비중격 귀연골과 장단점. 그런데 그 중에 하나 제가 설명하지 않았던 이슈는 이 depressor septi nasi muscle입니다. 이 근육이 굉장히 강한 경우에는 아무리 강한 연골을 했다 하더라도 이 근육 자체가 계속 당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개인적인 노하우긴 하지만 비법을 공개 안 했지만 지금 공개를 합니다. 이 depressor septi nasi를 정확히 끊어주는 것이 코끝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해주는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좀 특수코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매부리가 없이 코끝만 처져 있는 화살코 같은 경우에는 그 경우에 따라서 비중격이 긴 거냐, 연골 자체가 떨어진 거냐, 아니면 밑에 당겨지는 근육이 강한 거냐에 따라서 그거에 맞는 수술을 하게 되고, 대개의 경우는 세 가지가 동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 가지 수술을 동시에 같이 해주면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그 세 가지 동시를 하면서 그 다음에 고정을 해주는 능력을 얼만큼 아래 연골이 다시 내려가시면 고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캐치하고 할 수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께 수술 받는 것을 권장을 하고, 이것으로 오늘 화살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